경찰서에서 말 잘못하면 불리한 영향 줄일 수 있을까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잘못된 진술은 사건의 전개와 혐의 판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우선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진술 내용을 정리하고 사실관계와 증거를 검토하며 정정 가능한 부분과 진술 방식, 순서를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조사 과정에서 진술 정정 및 추가 설명을 체계적으로 진행하면 불필요한 오해나 혐의 확대를 방지할 수 있으며 조사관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도 법률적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향후 재판이나 수사 단계에서 불리한 증거가 최소화되도록 진술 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한 경우 보충 진술이나 증거자료 제출을 통해 혐의 완화 전략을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 조언은 불리한 상황을 예방하고 법적 권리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